프랑스 최연소 마크롱 대통령이 카리 엘리제 궁의 발을 디뎠다. 프랑스 역사상 최연소인 39세의 신임 대통령 취임식에 등장한 차는 다르 아닌 '시트로잉'의 플래그십 모델 ES7 크로스백이다. d s 7은 지난 제네바 모터쇼를 통해 데뷔했으며, 정식 명칭은 d s 7 크로스백이다. e 치백과 s u v 의 형태를 절묘하게 절충해 만든 모델로 시프로잉의 실험 정신이 빛나는 또한 번의 역작으로 평가받고 있다. 무엇보다 헤드램프 속 3개의 LED가 모두 따로 움직일 수 있어 조사각이 넓고 화려한 인테리어와 고급스러운 소재는 프랑스 자동차 가운데 가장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다. <목소리> 두 개의 대형 스크린을 통해 멀티미디어 인터페이스를 표현하고 있으며 DS 커넥트를 통해 다양한 IT 기기와의 연결성도 강조하고 있다. 차체는 길이 4570mm, 너비 1890mm, 높이 1620mm로 현대차 산타페디엔 길이 4690mm, 너비 1880mm, 높이 1680mm보다 다소 작다. 파워트레인은 콘세트카 이펜스에서 이미 선보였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했다. 200마력을 내는 가솔린 커버 엔진과 109마력을 발휘하는 두 개의 전기 모터를 통해 합산 출력 300마력을 발휘하며 ZF사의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을 이룬다. 시프로잉 DS7 크로스백은 프랑스 대통령의 취임식에 맞게 특별한 튜닝도 이루어졌다. 시단은 빛의 감도는 스페셜 컬러의 차체 보장, 내부는 검정색 가죽 시트를 채택했으며 곳곳에 프랑스 국기를 현상화한 엠블럼도 집어 넣었다. 레이드를 위해 캔버스 탑으로 지붕을 개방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했다. 엠마누엘 마크롱 대통령의 정계 입문을 이끌었던 프랑스와 올랑드 프랑스 전 대통령은 취임식 때시트로잉 Ds5를 의전차로 선택했다. 다양한 국문으로 화제를 모았던 니콜라 사르코지 전 대통령은 취임식 때푸조607 팔라딘을 이용했었다. 이처럼 역대 프랑스 대통령은 푸조와 시트로엥 등 자국의 자동차들을 타며 퍼레이드를 펼치는 등 각종 대통령 공식 행사에서 자국의 자동차들을 이용하고 있다. <목소리>